안녕하십니까. 내집마련연구소 이창기 팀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방금 보신 현장이 복층 타입입니다.
네. 네, 아까 테라스층 보셨죠? 이제 복층.
아, 들어와 보세요.
네.
보시면 아까 이쪽에 작은 방 하나 있었잖아요.
네네.
지금 작은 방 없애고 이제 거실 사이즈가
어. 와, 진짜 넓네요. 여기서 지금 화면을 보면은 정말 넓습니다.
우리 저희가 복층 보면 이제 방 안에 계단이 있거나 뭐 주방을 줄이고 차라리 이렇게 올라갈 수 있게 계단 설치하잖아요.
네네.
여기는 차라리 이제 방을 아예 터버렸어요. 터버려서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나은 것 같습니다. 차라리 벽이 있는 것보다 벽 없이 이렇게, 여기도 원래 사실 벽이 있어서 방이잖아요. 벽이 없는 거죠.
계단방 활용하실 수 있는 용도가 좀 한정이 되잖아요.
네네.
차라리 그냥 거실을 넓게 쓰시고 밑으로도 수납하셔도 되겠어요.
네. 그렇죠.
이렇게 막아서.
청소용품 이런 것들.
네. 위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계단도 기역자로 높지도 않고 잘 되어 있고, 네, 폭도 여유가 있고.
네, 편하네요. 네. 오, 층고가 충분하네요. 사장님 키에도 여유가 남아요, 손이.
여기 분양 시작한 지 한 6개월 전에 시작한 거죠?
네네.
그냥 좀 예전 것들은 이렇게 층고가 잘 나오는 현장들이 많이 있어요, 아직.
네, 보일러도 들어오겠죠? 네.
당연히 들어옵니다.
네, 네네.
꼭 화장실도 있고, 이제 미니 싱크대 있고, 이렇게 <clears throat> 전기 인덕션 하나 갖다 놓으셔도 여기서 이제 간단하게 하실 수 있으실 것
보조 주방도 괜찮네요. 네. 라면 같은 거 끓여 먹을 수 있겠죠?
같아요. 전기가 있어야 되는데, 전기를
위에 없나요? 위에? 이거 위로? 아, 없네요. 네.
이 안에 있습니다.
안에 있어요.
네, 수도 배관 뒤쪽으로 콘센트 있으니까 연결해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1구짜리 인덕션 놓고 쓰시면 돼요.
아니면 가스버너.
네, 가스버너도 괜찮아요. 자, 휴대용 가스버너로.
방도 있는데?
네, 일단 방을 한번 보시죠.
그죠?
방도, 괜찮아요. 방도 층고가 나와요.
밑에 안방보다 안방 사이즈랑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
네네.
네, 3m 80.
3m 80.
저 창수까지 돼야 되겠죠?
네네. 밑에는 수납 공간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밑에는 붙박이장 넣어서 수납하시면 될 것 같고, 3m 41.
네, 수납 공간. 어우, 충분해요. 네.
밑에 그냥 안방이 하나 더 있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밑에.
네. 공간도 넓어서, 네, 충분히 시원시원합니다.
방도 하나 더 만들 수가 있을까요?
만들 거면 이쪽에 만들어야 되는데요. 만드는 게 좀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화장실하고 주방이 죽어버리니까, 그리고 창문도 없으니까 크게 넓게.
네네. 네. 네네. 이렇게 쓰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거실로. 넓게.
테라스도 있어요.
네.
뒤에 이거 율동공원 산책로잖아요.
이 뒤 산 넘어가면 율동공원이에요. 근데 이제 이어져 있는지는 확실히 모르겠습니다, 아직은.
여기서 율동공원 그 주차장까지 3km?
네.
3km 나오죠?
차로 돌아가는 거는. 네. 근데 이제 이 산 넘어가면 바로 율동공원이기 때문에 요거는 산책로가 있는지 없는지는 저희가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왠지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아니면 그냥 담 넘어서. <laughs> 담 넘어서 바로.
<laughs> 그쵸, 사람은 뭐 어디든 갈 수 있으니까요. 네, 넘어가긴. 테라스 상당히 커요. 보세요. 이렇게 길게. 저쪽도 수납 공간 나오고요.
그렇죠? 2m, 2m 90에
2m 90에.
밑에 숨은 공간 이렇게 지붕 있으니까 뭐 테라스 용품 비 안 맞게 안쪽으로 수납하셔도 되겠네요.
네네. 이쪽으로 놓을 수도 있어요.
아니면 막아서 창고로 쓰셔도 되시고.
네. 여기 딱 바비큐 하기에 딱 좋겠네요. 이렇게.
저기 튀어나온 부분 안쪽까지 6m 10 나오니까 충분하겠네요.
네. 아, 크네요. 네, 충분해요. 전기도 쓸 수 있고요, 여기. 등도 있고요.
조명하고 전기, 수도는 안 나와 있죠?
네, 수도는 여기 옆에 있잖아요. 옆에서 쓰시면 돼요.
아, 그래서 바로 이쪽에 쓰시면 되죠.
네. 바로 옆에 개수대 있으니까. 네. 이게 더 낫죠? 얼지도 않고.
그렇죠. 동파 걱정하느니 차라리 안쪽에서 있는 게 훨씬 좋겠죠.
네. 네네. 근데 이제 화장실이 조금 낮은 게 좀 흠인데, 여기 좀 아쉽네요, 여기.
아, 여기 화장실에서? 저희 어제 갔다 온 데는 화장실이 높게 잘 돼 있었는데
네. 들어가면 조금 높아지긴 하는데, 그래도 충분히 여유 있지는 않습니다.
충분히 여유 있지 않다고요?
괜찮으세요?
네?
괜찮으시죠?
아니, 안 괜찮아요.
<laughs> 괜찮죠?
네.
네. 불편하시죠, 좀 약간?
아니,
네.
여기서 이렇게 씻는 데는 문제 없고,
대신 자녀분들이 쓰기에는 괜찮아요.
뭐 샤워도 하려면은 뭐 충분히 하실 수도 있고, 이제 문제가 용변인데,
초등학생 자녀분들. 한번 앉아보세요. 머리 안 닦아요? 조심하세요. 괜찮네요. 앉아보니까 더.
제가 허리가 좀 긴 편이긴 하거든요. 앉은 키가 좀 커요.
<laughs> 괜찮아요?
충분히, 예, 충분히 볼 보시고, 수건걸이까지 다 있고, 전기 콘센트만, 아, 여기 뒤에 있네요.
네. 네네. 수건거리도 있고. 예, 있어요.
비데도 설치하실 수도 있고.
네. 머리 조심하시고요. 나오실 때 또 한번 조심하셔야 돼요. 네.
없는 것보단 있는 게 낫죠.
네. 아, 그럼요. 화장실 보려고 1층 다시 내려가는 것보다는 훨씬 낫죠.
아, 최근 나오는 복층 마음에 드는 게 거의 없었는데 차라리 6개월 전에 이렇게 아직 좀 잔여세 남아있는 거, 이런 거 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네. 네. 저희 요새 복층 많이 찾으러 다니잖아요. 의외로 좋은 복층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최근에는 뭐 층고랑 뭐 화장실 뭐 난방 안 되는 현장들이 많이 있는데, 한 예전 것들은 이렇게 이제 구성이 완벽한 복층을 이제 안내해 드릴 수 있어서 이런 거 찾으시면은 바로 연락을 주시면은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네네네. 네. 네. 네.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그렇죠. 꼭 그거.